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삼십육 장 묵상입니다. 엘리후는 본문에서 다소 온정적인 어조로 말합니다. 엘리후의 변론은 하나님의 절대 공의를 강조하여 욥이 의로운 자신을 하나님께서 까닭 없이 징벌하신다고 토로한 데 대하여 반박하며 욥이 지금이라도 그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기 위한 방편으로서 징계를 인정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일단 욥의 순전함에 대하여 완전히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의인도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것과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가 올 수 있다는 것을 피력함으로써 욥으로 하여금 자신을 돌아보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엘리후는 범죄하여 지금의 재난을 당하는 것이라 생각되는 욥을 향해 회개를 거부하고 불평과 원망을 일삼음으로 악에 치우쳐 멸망의 길로 가지 말 것을 권고합니다. 엘리후가 욥의 심정을 이해하지 못하여 세 친구들의 잘못을 답습하기도 하지만 사실 매우 정확한 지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면 고난의 직면에서 온전한 신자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은 참으로 높고 위대하신 분이기에 욥은 그분께 이의를 제기하기보다는 그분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자리에 참여해서 높으신 하나님을 멀리서 우러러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그는 불평과 원망에 사로잡힌 채 하나님이 자신에게 불의를 행하셨다고 생각하는 욥의 문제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욥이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불평을 멈추게 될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는 시적인 상상력을 가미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높으심을 매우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미하면서 어느 누구도 그분을 알 수 없고 그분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해 나타나는 다양한 기상현상들이 인간의 삶과 관련해서 심판과 복의 양면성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것들이 때로는 만민을 심판하는 징벌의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 풍성한 음식물 공급을 가능케 함으로써 은혜와 복의 도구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설 때 자연현상도 인간에게 많은 유익을 가져다 주지만 반면 인간이 악하여 죄가 점점 관영해지면 자연현상은 인간에게 재앙으로 다가오게 됨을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재앙이 많을수록 인간들이 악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간의 범죄로 인하여 모든 피조물이 함께 탄식 가운데 놓이게 된 것처럼 자연현상 하나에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아멘.